밤마다 우리 집 밑에 찾아오셔가지고.
썸 탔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짠. 눈을 어디서.
나 좀 취해야 될 것 같아.
아니 근데 너는 왜 벚꽃 폈는데 패딩을 입고 나오니? 야, 봄엔 트렌치지.
추우니까. 여기 따뜻할 줄 알았지.
따뜻해. 안 따뜻하네.
아니, 추울 줄 알았지. 야, 근데 넌 진짜 여기 왜 신청했냐?
아, 그냥 뭐 상담하고 싶어서.
나한테?
그냥 연애 상담, 남자 상담.
연애 상담. 나 다 알잖아.
네가 모르는 것도 있어, 임마.
내가 모르는 게 있다고?
아, 그럼. 어떤 분을 만난 적이 있었는데, 아, 그분이 누군지는 나중에 얘기하자.
그분이 누구? 아니야, 말해, 어, 말했어, 말했어.
그러니까 어떤 분을 만난 적이 있었는데 그분이 너무 엄마를 많이 찾는 거야. 뭐만 하면 엄마 얘기를 하는 거야. 뭐만 하면 그래 거기까진 괜찮아. 너무 아 처음에는 아 효심이 깊다.
열심히 깊다래.
어 되게 음 효자네 이렇게 생각했다.
어.
근데 점점 이게 되게 많아지는 거야.
어.
잦아지는 겨. 그래서 어 뭐지? 마마보인가? 아니나 다를까 엄마한테 막 자기 아픈 거랑 막 그 진짜 사소하게 아픈 것들도 있잖아. 그런 거 다 얘기하고 막.
너 만나는 것도 허락받아야 됐어?
아니, 내가 만나는 건 당연히 허락받았겠지. 괜히 부담스러웠어. 뭐 좀 그분 엄마한테 잘 보여야 될 것 같고.
음.
그래서 마마보이는 좀 거르자. 우리가 일 학년 때 신입생 때, 왜 신입생 때는 막 남자 선배들 되게 우러러 보잖아. 막 선배들이라면은 되게 막 엄청 막 오, 오, 오 막 이러잖아.
그치, 그치. 응, 멋있었지.
어, 어, 어. 근데 그때 당시에 어떤 선배가 나한테 되게 잘해줬어. 재혁 선배가 되게 나한테.
어? 진짜?
음. 그러니까 재혁 선배가, 그러니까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재혁 선배가 내, 나랑 같은 경상도 출신이었거든.
아, 그래?
그래가지고 나한테 너무 잘해주는 거야. 막 밤마다 우리 집에 또 우리 집 밑에 찾아오셔가지고 얘기하고 단둘이.
썸 탔네.
어. 그리고 한 번은 이런 적도 있었어. 그러니까 우리가 친구들끼리 같이 술자리를 가졌는데 친구들이 나보고 야 고백하라고 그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 고백해야겠다.
응,
이거는 진짜 절호의 찬스다.
응,
그래서 그날 밤에 고백을 했어.
응.
저 선배한테 호감이 있다. 선배를 좋아하는 것 같다. 그러니까 선배 근데 갑자기 나는 너를 친한 그냥 친동생처럼 생각한다. 친동생으로 생각해. 이런데 내가 뒤통수를 빡 하고 맞은 것 같은 느낌.
아, 진짜. 와르르 매니저.
어, 근데 그때 당시엔 내가 신입생이니까 선배한테 따질 수도 없는 거야.
아, 그치, 그치.
선배니까.
응.
그래서 아, 아, 네, 알겠습니다.
와.
이러고 사이가 쫑났는데 그 뒤로 걔랑 사귄 거야.
누구?
지수.
그때가 그때야?
응. 그러고 나서 바로 지수랑 사귀었잖아, 내 룸메.
그냥 같이 살았잖아.
응.
아, 근데
그래서 나 지수랑 멀어지고 선배가 막 나한테 막 걔- 그러니까 선배가 지수한테는 막 내가 졸졸 따라다닌 거다 이렇게 말해가지고 진짜 신입생 들어가서 아 선배에 대한 <clears throat> 로망을 가지고 나서 아 나 진짜 좋은 남자 만날 수 있겠지?
미쳤다.
좋은 사람 만날 수 있겠지? 생각했는데 아니었어. 그냥 그거는 그냥 로망이었어.
아니었어? 그래, 그럴 거야, 그럴 거야.
아 몰라 몰라 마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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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몰라.
그러니까 소개팅을 했는데 어, 진짜 괜찮은 사람이었어요. 오랜만에 아, 좀 뭔가 진짜 내가 진지하게 뭔가 연애를 할 수 있겠다 뭐 이런 생각이 들어서 연락처를 받고 연락을 하는데도 어, 괜찮았어요. 그래서 만났죠. 외적으로도 어, 뭔가 좀 남자다우시고 그리고 또 뭔가 좀 저는 좀 자기 관리를 열심히 하시는 그런 분이 좀 호감이 가는데 되게 제가 좀 바라는 약간 이상형에 가까운 분이어가지고 어, 정말 나에게도 타이밍이 맞구나 드디어 막 이러면서 갔죠. 어, 웬걸? 내가 막, 막 어쩌저쩌저쩌 하는데도 아, 다 받아주고 재미없을 수 있는데도 다 막 리액션 해주고 어, 너 정말 괜찮다 괜찮다 해주니까 난 너무 좋아가지고 그때 원래는 그냥 밥만 먹고 빠이빠이 하려고 그랬는데 커피도 마시고 밥도 먹고 맥주 한 잔까지 했어요.
응. 맞아 맞아.
간단하게.
너 그랬다고 했잖아.
응. 그리고 또 빠이빠이 하고 또 연락하다가 두 번째 만났는데 <laughs> 제가 좀 일찍 도착해가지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 쳐가지고 아, 왔구나. 그래서 아, 딱 봤는데 그분의 여기 코털이 약간 이렇게 쭉 삐져나와 있는 거예요. 아니 분명히 그러니까 내가 그분을 정말 정말 사랑했었다면 난 이 애기까지도 난 사랑했을 거야. 너무 막, 막 잘라준다든지 뭐 어떻게 관리를 했겠지. 근데 그게 아니니까
근데 난 솔직히 그 남자라면 코털까지 이해할 수 있어.
코털밖에 안 보여. 밥을 먹는데 코털밖에 안 보여.
아, 그래?
자꾸 이 애기가 삐죽삐죽삐죽 나 좀 봐주세요 하고 있어.
근데 그분 되게 막 반듯하시고 되게 막 우리가 그때도 너한테 막 계속 사귀라고 하고 진짜 저 남자 잡아야 된다고 하고 그랬잖아.
그치. 그랬지. 근데 그러니까 사랑에 빠졌다면 이게 어, 다 안 보이고 콩깍지가 씌었겠지만 그 전이니까 그랬지.
그치, 그치. 응, 응.
네, 그런 기억이 있네요. 그래서 결국 이 소개팅을 실패했어요.
근데
야, 그래. 너 이제 좀 좋은 남자 만나고 좋은 연애를 하길 바란다.
고맙다. 덕담이네.
You're welcome.
아, 그래. 나도 덕담해줄게.
네, 너도 이제 앞으로 코털 관리하는 남자를 꼭 <laughs> 코털 관리하는 남자를 꼭 만나도록 하거라.
아니, 제발 그만해.
짠.